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4월 2일 금요일 가상화폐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김치코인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김치코인을 안 한다고 했는데 김치코인들이 엄청 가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마지막 불꽃이 화려하다, 지금 물리면은 약도 없다, 네. 그런 시국 같은데 또 모릅니다. 또 이게 또 밀크가 아니라 메디블록이 바닥 대비 엄청나게 8000%인가까지 이렇게 올라갔죠. 그래서 지나고 여기 이 시국에서는 여기 이 정도가 목표가인데 그거를 돌파하고 막 엄청나게 갑니다. 다른 종목들도 제가 이제 에브리피디아도 지금 가서 가면은 저기나 그 이상까지도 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물리면은 이제 약도 없다. 약도 없다. 그래서 물론 다들 이제 순환매로 돌아가면서 여러분들 이제 초대박이 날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잘못하면은 큰일 날 수도 있다. 다리 몽덩이 부러지는 게 아니라 저기 <clears throat> 죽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서 신중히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마지막 불꽃이 화려하다 해가지고 다들 빵빵 쏴줄 것 같아요. 지금 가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가는 분위기인데 이제 방향성에 순응을 해야지, 무섭다고 안 하는 게 아니라 도전을 잘 하시되 대응을 잘 하셔라. 네. 이게 밀크가 아니라 또 밀크라고 하네. <clears throat> 저기 메디블록이 8000% 갔다고 해서 다른 종목이 다 순환매로 돌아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주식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라서 역시 여러분들 대응을 잘 하시길 바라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런 톤 얘도 막 여기 어떻게 여기까지 가는지 지금 버블 장세라서 이때 아니면은 다음엔 기회가 없다 생각하고서 지금 세력이 막 해먹는 겁니다. 이제 저 위에서 이제 고점에서 개인들 물리면은 이제 진짜 약이 없습니다. 토박 토큰도 잘 가죠. 지금 토박 토큰도 왜 잘 갈까 이게? 얘는 이렇게 올라왔다가 조정을 받고서 야금야금 가다가 많이 못 가기 때문에 오늘 잘 가는 거고, 톤도 보면은 야금야금 가다가 조정을 받고서 많이 못 가기 때문에 빵 쏴주는 거고, 그렇습니다. 이제 조정을 충분히 받고서 가는 게 크게 갑니다. 야금야금 계속 야금야금 야금야금 야금 올라가다가 조정을 충분히 받고서 뺐던 게 이렇게 간다. 그런 걸 잘 하시면 되겠고, 저는 이제 지인한테 알파 쿼크를 추천드렸는데 <clears throat> 오늘은 톤과 코박이 잘 가네요. 휴먼 케이플은 어제 추천을 했는데 저도 그냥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찔끔 하다가 말았는데 오늘 이렇게 어제도 종가 고가로 끝나고 오늘 또 빵 쏴줬네. <clears throat> 뭐 주식은 네, 비트코인 가상화폐는 네, 운빨 로맨스입니다. 네. 운빨 좋으신 분들 좋은 종목 잘 잡아서 하시길 바라고, 저는 김치코인들 추천을 안 드린다고 했죠. 여러분들이 그거는 알아서 하시길 바라고, 저는 무조건 비트코인 골드다, 캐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캐시 많이 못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그제 계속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도 추천을 드렸고, 61선과 21선 이격이 가까운 거 이런 걸 추천드립니다. 안전하게. 예를 들어서가 아니라 네, 톤 같은 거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추천을 드려서 똑 떨어지면 이제 약이 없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는 입장이라서 안전한 것을 추천드리지, 이변성으로 저렇게 막 70%, 100% 올라갈 것은 추천을 안 드립니다. 지금 시국에서는. 예전에 바닥에서는 제가 뭐 이그니스, 파워레저, 뭐 스펜드코인, 현재는 이제 스트라이크, 네. 그리고 메디블록도 예전에 바닥에서 추천드린 거고, <clears throat> 물론 저도 샀다 팔았지만 <clears throat> 그 바닥에서는 제가 이 김치코인들을 팍팍 추천을 드릴 수 있지만은 지금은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김치코인을 추천을 못 드리고, 안전하게 저는 지금 추천드리는 것은 비트코인 캐시, 많이 안 오른 비트코인 SV 이런 것들, 그리고 비트코인 지금 저는 비트코인 골드를 추천드린다. 비트코인 골드는 그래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바닥에서 못 올라온 게 아니라 그럭저럭 많이 올라왔어요. 네. 딱 보면은 이 캐시는 근데 21선, 61선 이격이 가깝죠. 네. 주식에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비트코인이라고 치면은 비트코인 캐시는 SK 하이닉스 같은 그런 안전한 종목이다. 뭐 예전에 좀 문제가 있긴 했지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저는 근데 비트코인 골드를 좋아합니다. 캐시도 좋아하지만 골드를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바닥이 저기 10,000원이라고 하면은 지금 50,000원이죠. 이제 500% 밖에 안 올랐습니다. 다른 것들은 이제 메디블록은 8000%, 다른 것들은 뭐 1000%, 2000% 올라온 것들 김치코인들 많습니다. 그런 종목은 추천을 안 드리고, 바닥에서 이제 또 가면 얘도 뭐 2000%, 3000% 갈 수 있는 종목 안전하게, 물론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비트코인 골드를 저는 계속 추천드리고, 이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톤, 코박 토큰, 저는 이런 시국이지 않겠냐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가고서 그 다음날 빵 갔죠. 그리고서 지금 코박도 그렇게 됐고, 톤도 올라오다가 빵빵 가고 나서 빵 갔죠. 그래서 지금 급등이 초읽기 상태인 종목이 비트코인 골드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비트코인 골드를 최우선으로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목은 퀀텀입니다. 퀀텀. 퀀텀인데 퀀텀은 이제 올라왔죠. 올라왔기 때문에 21선과의 봉과의 이격이기 때문에 기간 조정을 받는 것이고, <clears throat> 서서 조정 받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또 차트는 오미세고가 제일 좋습니다. 오미세고 못 가고는 있지만 얘도 못 간 게 아니라 많이 올라왔어요. 저 바닥 4,000원부터 제가 이제 20주선 터치할 적에 4,300원에 사신 분들은 지금 100% 수익 중이죠. 근데 얘도 지금 차트가 제일, 다른 김치코인들은 차트가 원래는 가는 차트가 아닌데 버블 상산, 그러니까 이평이 왜 좋다고 하냐면은 이평이, 모든 이평이 정배열입니다. 정배열. 근데 다른 김치코인들은 역배열했어요. 역배열. 역배열인 것도 있는데 그냥 막 가면서 정배열이 됐더라. 그러니까 말아치기로 그냥 가면서 정배열이 된 겁니다. 그런데 정배열 상태에서 횡보등락하던 것은 오미세고라서 오미세고가 차트가 제일 좋다. 이 비트코인 골드도 완벽한 정배열은 아닙니다. 근데 저는 비트코인 골드가 써줄 것 같기 때문에 비트코인 골드를 추천을 드리고, 그래서 저렇게 100% 뭐 70% 갈 것 김치코인도 있으면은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찾으십시오. 저는 이제 찾아드리진 않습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다 지금 대박이 날 수도 있지만은 운 나쁘면은 진짜, 그러니까 대박이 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운 나쁘면은 큰일 난다. 참고하시고서 신중히 잘 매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비트코인 골드가 가면서 김치코인들 또 폭락이 또 나올 수도 있다. 폭락은 아니도 많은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서 잘 매매를 신중하게 하시길 바라고, 그래서 저는 우리 유료 카톡방에서 돈은 안 받고 있는 유료 카톡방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30에서 50%는 하시고 싶은 김치코인들을 하시고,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골드, 캐시, 퀀텀, 오미세고, 옛날코인 등 이런 것들을 30에서 50% 분할로 해가지고 채워 놓으시고 나머지는 김치코인들을 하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것은 실력 플러스 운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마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끝낼게요. 네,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다른 거, 다른 뉴스와 호재 이런 것은 다 참고만 하는 겁니다. 차트는 매매는 기법대로 하는 겁니다. 누가 뭐가 있기 때문에 떨어질 것이다. 이런 거는 이제 참고만 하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을 봐야 되겠죠. 비트코인. 네, 주식 영상을 업로드하기 때문에 많이 느리네요. 죄송합니다. 그것도 있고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가면서 업비트 자체가 느린가 봅니다. <clears throat> 비트코인 현재가 제가 이제 비트코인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서 무섭게 도망가신 분들은 현금을 챙겨 놓으신 분들은 이런 상승을 못 먹었겠죠. 네. 근데 제가 덮어놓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고 있으신 분들은 행운을 잡으신 거고, 제 말 듣고서 여기서 원래 파는 게 아니라 사는 거다 라고 했을 적에 그때 사신 분들은 이렇게 수익률을 먹는 거고, 또 누군가가 이제 떨어질 것이다 해가지고 파신 분들은 또 오늘 불장을 못 먹은 거고, 그렇죠. 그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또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제 현재 추세가 좀 다르네요. 지금 잘못했네. 다시 그겠습니다. 추세는 정확히 그어야 됩니다. 정확히. 최근 저점과 이전 저점을 짝대기를 찍 긋습니다. 그러면 이제 3 바닥이죠. 3 바닥. 그러면 이거를 복사가 안 되기 때문에 됐네. 복사를 해서 이전 고점에 갖다 붙여놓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모두 다 저항대고 여기가 이제 매도권이다.
원바닥에 가장 밑에 있는 바닥에 고점이 매도권이다. 매도선이다. 그리고 지금은 쌍바닥과 3바닥에 여기가 저항선이다. 1차 저항, 2차 저항, 여기가 3차 매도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뚫고 올릴 수도 있겠죠. 뚫고 올리는 건 이제 갈 때까지 가보자. 네. 원래 파동이 1억 기준 1억 1천만원, 1억 500만원이 매도 적정가라고 했고, 1억 3천만원이 상투권이라고 했습니다. 1억 3천만원까지 갈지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이제 파동이 이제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거기서 치고 빠지는 거죠. 이제 먼저 빠지는 거죠. 더 가든 말든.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를 보시고서 최대 여기까지 간다라고. 그런데 저항대에서는 항상 저항을 받고 갑니다. 그리고 지금 신고가를 쳤죠. 신고가 치고서 좀 조정도 받고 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추세는 요거죠. 조금 남았네. 신고가 치고, 그러니까 오늘이나 내일 정도 이렇게 갔다가, 네, 조정 좀 살짝 받다가 그리고서 돌파를 하면은 여기까지 갈 것이다. 뭐 이렇게 가든, 응? 그냥 가든, 그러니까 저항을 살짝 받다가 그냥 냅다 달리든 요종 이 선이 이제 가면은 거기서는 제가 덮어놓고서 30% 이상 현금을 마련하라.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것도 저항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는 못 먹어도 고 하거나 <clears throat> 한 10%, 15% 정도는 현금을 챙겨놓고 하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표가 지금 다 박자가 맞으면서 매수인데 이렇게 가고 5일선 타고 가고 있는데 떨어질 수도 있겠죠. 당연히 완벽한 정배열은 아닙니다. 지금 분봉상에서. 그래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지표가 매수일 적에는 항상 상승으로 보고 시가 이하는 항상 매수의 관점으로 보신다. 지금도 그렇긴 한데 내일부터는 살짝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현금을 조금씩 챙겨놓고서 현금이 있는데 잘 간다 싶으면은 단타를 하시길 바랍니다. 나머지 종목으로. <clears throat> 그렇게 하시면 계좌가 더 안전하고 계좌가 더 늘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데 또 여기를 이탈을 했는데 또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추세를 이탈하는 거기 때문에 파라볼릭 지지받고 갈 수도 있지만은 이탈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네, 여기를 이탈되면 일단은 현금을 많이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나락으로 여기서 기술적 반등 후에 1차 하락, 2차 하락, 3차 하락이 쭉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시고서 이 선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현금을 늘리고 다시 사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대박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